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오늘 있었던 여자국수전 십육 강전 오유진 육 단과 김경은 초단의 바둑입니다. 지금 김경은 초단이 쌍입을 쓴 장면인데요. 초반에 백이 흑을 잡으면서 이렇게 승기를 잡는 듯 했지만 사실 뭐죠? 요 흑을 잡은 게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그래서 실제 이제 형세는 별로 조-, 만만치 않았는데 김경은 선수가 이제 주춤주춤 뒤로 물러나면서 거의 지금은 오유진 선수가 이제 승기를 잡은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 우상귀 쪽을 이렇게 활용을 해두고 적당히 이제 정리를 했으면은 오유진 선수의 이제 승리가 거의 확정이 되는 장면인데요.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오유진 선수가 그냥 찔렀습니다. 그러니까 김경은 선수가 정말 날카로운 수를 두는데, 그러니까 오유진 선수는 이제 여기를 찌르는 뒷맛이 있다 이거예요. 이렇게 막으면은 뭐 젖혀서 흑이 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수상전이 되지 않습니까? 이 뒷맛이 있으니까 뭐 백이 하나 받아야 되지 않겠냐 이건데, 여기서 김경은 선수가 여기를 탁 붙입니다. 이게 정말 기발한 아주 테크닉이었어요. 그래서 흑이 이렇게 두면 그냥 넘어가잖아요. 너무 많이 부셔지니까 오유진 선수가 빠지고요. 김경은 선수가 이제 끼, 끼워 이었습니다. 그리고 흑이 단수 치니까 이걸 단수 쳤는데요. 있게 되면은 아까는 흑이 여기가 튼튼했는데 지금 집도 좀 부셔지고요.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 움직이는 뒷맛이 남게 되죠. 그러니까 하다못해서 여기라도 이제 선수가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오유진 선수가 이제 이거를 따냈어야 되는데 여기서 예, 물러납니다. 그래가지고 김경은 선수가 선수로 잽싸게 이득을 보고요. 여기서는 이제 번개같이 다섯 집 정도 이득을 받습니다. 진짜 김경은 선수가. 그래서 여기를 빠지니까 이때부터 그러니까 오유진 선수가 엄청나게 흔들려요. 사실 지금도 바둑은 흑이 여전히 좋거든요. 그리고 뭐 이제 백이 붙였는데 문제는 이, 이때부터였어요. 그러니까 오유진 선수가 여기서 한번 이제 펀치를 먹, 맞으니까 원래 오유진 선수가 이거 찔렀을 때는 선수겠지 하고 뒀는데 후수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허용당하니까 여기서 또 뒤로 물러났는데 왜 물러났냐면 이걸 빠지면은요, 백이 끊고 단수 칠 때 나가고 단수 치면 쭉 나갑니다. 그럼 뭐가 되죠? 중앙에 백돌이 한 점 붙어 있어가지고 요게 축이 안 되는 거죠. 딱 이걸 수읽기라고 뒤로 물러난 건데 여기서는 뭐가 있냐면은 흑이 그냥 단수치고 뒤에서 한 점을 잡고요. 잡으러 가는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무조건 아래로 빠졌어야 되는데 흑은 오유진 선수가 이렇게 물러납니다. 그러니까 김경은 선수가 여기서 기가 막힌 수를 두는데요. 뭐 이런 거 두면은 이제 받아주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여기를 탁 젖히고요. 틀어 막으니까 옆으로 늘었어요. 요 수의 의도가 뭐냐면은 지금 흑이 젖히면 이렇게 뚫어버리겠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요 변에 있는 흑 한 점을 잡고요. 뭐 가일수를 한다 그러면 또 있는 것도 선수예요. 왜? 여기 빠지는 게 선수가 되니까 그냥 흑이 귀에서 깔끔하게 살아버립니다. 아, 그러니까 뭐 대책이 없죠. 그래서 오유진 선수가 여기를 붙이는데 이것도 뭐냐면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한번 너무 당황스럽고 그러니까 둬본 건데 여기서 진짜 오유진 선수 말도 안 되는 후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실수냐면은 정말 제가 방송 때 뭐라고 했냐면은 이게 오백만 원짜리 샤넬백을 선물해준 수다. 그건데 그래도 무조건 이걸 젖혀야 되거든요. 아, 이거를 있는 게 뭡니까? 여기가 몇 집이에요? 이 귀가 열, 스무 집 깨지고 넘어가면 자체로 백이 다섯 집 이상 생기는데 이게 거의 뭐 삼십 집 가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삼십 집을 짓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 바둑이 그냥 넘어갔으면 이대로 바둑이 끝날 뻔했습니다. 그럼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지켜야 되는데 백이 가르고 나오면은 중앙은 큰 집이 안 생기고요. 뭐 흑이 막 젖혀가지고 이제 수상전을 해서 요 백돌과 어떻게 이제 수상전을 해가지고 놓고 따내게 하거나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걸 아무리 해도 손실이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 깔끔하게 지금 막힌 것도 아니고 게다가 나와 끊기는 이런 뒷맛까지 남아있어요. 그래서 넘어갔으면 그냥 끝나는 건데 김경은 선수가 이제 바둑이 좀 좋아졌다고 이렇게 되니까 오유진 선수 너무 이제 바둑을 잘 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추위를 타는 거죠. 추위 타면서 후퇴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오유진 선수가 빠지고 지켰습니다. 이거를 게을리하면은 여기를 이제 건너붙여서 단수 치면 뒤에서 이렇게 둬가지고 백돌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입구자를 두니까 붙였고요. 젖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부터 이제 오유진 선수가 노리고 있던 건데 이 패를 하겠다 이거죠. 패감은 많으니까 흑이 뭐 이런 거 들여다보면은 이것도 이제 잘 받아야 되거든요. 이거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결국 패는 내가 이긴다 이거예요. 그래서 김경은 선수가 이제 뒤로 후퇴를 했는데요. 여기가 실수였어요. 이 장면이. 왜? 지금 백에게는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었는데 뭐냐면은 젖힐 때 이걸 단수 치고요. 이을 때 패를 둡니다. 들여다보면 빠지고요. 따낼 때 이렇게 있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흑이 이으면은 여기서 이게 패 같거든요. 또 뭐 이렇게 단수 치면 따내고 빠지면은 단수 치고 붙이고요. 그런데 이 장면에서 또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뭐가 있느냐? 여기를 가만히 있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수로 인해서 백이 살아요. 그러니까 흑이 치중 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젖혀서 잡으러 가면 이게 양패가 되는 거죠. 양패. 이렇게 둬야 되는데 그러면 백이 아래로 빠지고요. 여기를 두면 이제 뒤에서 이렇게 하고 따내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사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으면 단수 치고 단수 쳐가지고요. 또 백이 삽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단수 치고 이었어야 되는데 여기를 빠져가지고요. 이렇게 찝고 당하니까 흑이 지금 두 집 생겼잖아요. 그리고 백이 세 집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거의 뭐 흑집과 백집이 이제 삐까삐까 해졌습니다. 여기서 비로소 흑이 이제 또다시 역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유진 선수가 이제 들여다봤는데요. 이 수가 엄청 날카로운 수입니다. 뭐냐면은 백이 이걸 이제 손해보지 않겠다 이렇게 받으면은 이걸 단수치고요. 있고 여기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어떤 수가 있냐면은 여기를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요. 이 수가 진짜 기가 막힌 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활이 의외로 이제 착각하기가 쉬운데 일단 백이 늘면은요, 젖혀버리고요. 치중하면 있고 끊으면 이제 젖혀서 넘어갑니다. 이렇게 되고요. 또 아래로 빠지면 뒤에서 흑이 틀어막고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흑이 어떻게 두느냐, 또 다른 수들도 있는데요. 이제 좀 보여드리면은 원래 이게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해서 여기 두는 건데 이거는 뭐 이렇게 치중해가지고 흑이 잡히죠. 그 그냥 틀어막는 것도 있는데요. 이거는 빠지면 이렇게 둬가지고 아까와 똑같아 보입니다. 치중하면 뚫고요. 이렇게 두면 이제 빅이 되는 건데 여기서는 백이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일선을 먼저 두고요. 막을 때 이렇게 빠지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흑돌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이제 사는 수는 딱 하나예요. 뭐냐면은 여기를 탁 뛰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게 그냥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버립니다. 이거 두면 이제 젖히고 이렇게 돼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꼬부려서 받았는데요. 역시 이런 장면이 이제 정교합니다. 예, 김경은 선수. 그러고 나서 오유진 선수가 이제 여기를 젖혀 있긴 했는데 지금 바둑이 미세가지고요. 흑이 중앙 쪽을 먼저 두면은 백이 선수로 이 양 선수 네 집짜리 끝내기를 하게 되면은 정말 이 바둑이 반집 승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유진 선수도 이제 이걸 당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김경은 선수가 이제 받고 여기까지 받은 다음에 이제 중앙 단속을 흑이하게 됐는데 이때가 마지막 찬스였습니다. 이때 뭐냐면은 이제 중앙을 백이 먼저 둬가지고 이거 한 점 끊어 먹으면은 연결하면 되잖아요. 아니면은 이제 흑이 후퇴하면 뭐 이런 식으로 두고요. 계속해서 압박을 해가지고 중앙에서 어쨌든 최대한 이득을 봤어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하고 또 여기서 해프닝이 나옵니다. 이게 초읽기다 보니까, 그리고 이 장면에서 흑이 찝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절에는 중앙을 두면은 이렇게 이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절의 착각이에요. 착각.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왜냐면은 흑이 여기를 그냥 틀어막는 수가 있어요. 이걸 끊으면은 늘고 이렇게 넘어가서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냐면은 흑이 여기를 막고요. 백이 이을 때 단수 치고 있고 이어버립니다. 그러면 잡으러 오면은 중앙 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입구자 두고요. 이렇게 넘어가게 되니까 이게 빅이 나는 거죠. 이게 정말 재밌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은 다음부터는 뭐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두 수는 이제 약간 인공지능의 해프닝이고요. 이 두 대국자가 정확하게 둔 겁니다. 이런 거 아주 큰 소리로 막 말씀을 드려야죠. 그래서 오유진 선수가 이제 쉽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막판에 또 한 번의 해프닝이 일어나죠. 뭐냐면은 오유진 선수가 여기를 막았을 때 김경은 선수가 갑자기 한 점을 이었는데요. 아, 이거는 다, 그쵸. 이걸 받아야 되는데, 예, 이렇게 이어가지고 딱 끊기니까 여기서 기권을 했습니다. 근데 이 바둑은 뭐 오유진 선수가 원래 이겼었던 바둑이고요. 또 그냥 김경은 선수가 던지려고 이렇게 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이 장면에서 당연히 뭐 흑이 이런 식으로 뭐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이은 건지 이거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오유진 선수가 힘겹게 정말 이 여자국수전 팔 강에 올라가게 됐네, 됐네요. 그리고 이 김경은 선수의 바둑이 굉장히 날카롭다는 사실을 제가 알았습니다. 오늘 그래서 아주 재미난 장면들이 자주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사람을 이렇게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예, 요 오유진 선수를 이제 깜짝 놀라게 하는 두 방의 백패스라고 합니까? 뭐 농구에선 비하인드 백패스라고 하는데, 요 붙이는 패스와 또 요 붙이는 테크닉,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제 연속되는 콤보, 이게 이제 김경은 선수의 재주인 것 같아요. 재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또 광복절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